인천 지하철 이 호선 가좌역 이 번 출구 초역세권 입지에 공급되는 신축 아파트 두산위브 가좌역 파크뷰가 조합원 모집을 시작합니다. 아파트는 이, 삼억 원대의 공급가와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비가 무상으로 제공 중인데요. 오늘은 이 아파트에 대해 영상을 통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두산위브 가좌역 파크뷰는 인천시 서구 가좌동 백오십칠 다시 십삼 번지 일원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팔 층까지 일곱 개 동 오백육십팔 세대로 조성됩니다. 아파트는 두산위브 브랜드로 잘 알려진 두산건설이 시공 예정인데요. 공급되는 평형은 오십구, 칠십이, 팔십사 제곱미터의 세 가지 평형대가 준비되었으며 세부적으로 오십구 타입, 칠십이 에이비 타입, 팔십사 타입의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키즈카페, 골프 연습장, 독서실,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 경로당 등의 부대 시설이 마련됩니다. 낮은 가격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선택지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요즘은 인천 아파트 분양가도 갈수록 오르는 것을 실감할 수 있는데요. 두산위브 가좌역 파크뷰는 이, 삼억 원대의 착한 가격의 아파트라는 점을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사업지는 가좌역 역세권에 지정된 인천시 특별구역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 호선 가좌역 초역세권으로 기대가치가 높은 곳입니다. 인천 일반 산업단지와 주안 국가산업단지가 인접해 있어 직주 근접형 주거 수요가 풍부한 입지 조건에 해당되고 있는데요. 당 사업지를 비롯한 인천 서구는 북항을 중심으로 일찌감치 산업단지, 배후 주거 도시로 형성되었습니다. 이 지역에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운행되고 서울 칠 호선 연장선이 개통하면서 대중교통 환경이 크게 개선되어 청라와 주안, 지티엑스 비 노선이 예정되어 있는 인천시청역으로 빠르게 이동하는 교통 환경을 갖추게 되는데요. 인근 지역인 가정역 루원시티와 주안 뉴타운이 개발되면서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의 지하철역 역세권 라인의 개발 기대감이 높아져 있습니다.
자녀를 위한 교육 환경도 좋은데요. 이 아파트가 입주 시 배정받게 될 봉화초를 비롯해 건지초, 가람초, 가좌중, 가림고, 가좌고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으며 성남중, 제물포중, 동인천 여중도 도보 통학이 가능한 거리에 위치합니다. 아파트는 생활 인프라도 풍부한데요. 인근의 홈플러스 등의 대형 마트가 자리하고 있으며 전통시장, 성민병원 등 각종 편의시설이 인접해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제공하고 단지 바로 옆에는 감중 근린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인천 서구 아파트 두산위브 가좌역 파크뷰는 최근 속도를 내고 있는 경인고속도로 경인선 지하화 사업의 수혜를 톡톡히 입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철도 지하화가 이뤄지면 상부 용지를 개발하여 공원과 상업시설이 들어서고 이런 도시재생을 통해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과 가치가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파트 주변의 교통 환경을 살펴보면 두산위브 가좌역 파크뷰는 인천 가좌역까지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로 서울 지하철 칠 호선 환승 시 서울까지 사십 분대로 도달할 수 있는데요. 초역세권이라는 프리미엄은 역과의 거리에 따라 집값의 차이가 확실하게 나뉘기 때문에 이런 입지의 아파트라면 많은 분들이 선호할 수밖에 없기에 이번 기회를 통해 초역세권 아파트의 프리미엄을 직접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파트는 선착순 백 세대에 한해 중도금 무이자와 발코니 확장 무상 혜택과 더불어 천이백만 원 상당의 가전제품을 제공한다고 하니 홍보관에 방문하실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